어, 혼자서 이제 보통 이제 산소 벌초 하나 할 때는 지금 순서를 잘 보시고, 이 순서가 뭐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오른쪽으로 보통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는 계절 밑에가 이제 경사면이 있기 때문에, 경사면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혼자 이렇게 완성을 시켜보려는 거는 어, 시간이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저기에서 어, 이 속도보다 좀 천천히 천천히 진행해 보시면 어 이제 활개 쪽에는 어, 활개 하나에서 반 정도에서 이제 한 바퀴를 돌아보면, 자, 지금은 이제 계절 쪽으로 이제 내려간다. 이제 계절이 이제 사람이 절하는데 밑에 경사가 됐죠. 어떤 경사는 굉장히 경사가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위에서 아래로 치다 보면은 팔꿈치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저렇게 털어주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렇게 깎는 이유는 저기 진짜 깨끗하게 구석구석을 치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 위에서 아래로 쳐도 상관은 없지만 적어도 이제 우리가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어 좀 차이점이 조금 있는데, 산소 같은 경우는 어 구석구석에 이제 깨끗하게 나와야 됩니다. 요 산소는 이제 대략 한 오십여 평 정도 되는데 한 바퀴 도는데 얼추 한 삼 분, 어, 삼 분 정도 이제 소요하는 것 같고, 이제 대략이고, 뭐 크기마다 또 틀리지만은 이 정도 폭이면은 이제 상당히 넓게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 한 바퀴 도는데 대략, 어, 한 삼 분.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이제 뭐, 어, 뭐 서로 짠, 짠 거 마냥 어, 순서가 딱딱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바퀴 돌고 나면은 이제 활개 쪽에서는 이 사람은 다시 이제 둥글둥글하게 따주는 거고, 이쪽에는 이제 그 좀 꼼꼼한 사람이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절하는 작업 공부는, 어, 전문적으로 닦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아주 그냥 완전히 진짜 달게달게 이제 으스러나야 구석구석을 깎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빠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어 최대한 상당히 이제 빠져야 된다는 걸 어 꼭 알고 계시고, 어 잠시 광고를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분이 이제 그 이제 보안경이 이제 뭐냐라는데, 어 제목을 보니까 그냥 스파이더 보안경이라고, 이제 스파이더 보안경, 어, 아유, 이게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조금 안경이 그 안정감 있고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어, 보호대라고 하면 이렇게 안면을 가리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뭐 사람 머리 크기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되게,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뭐 밑으로 이제 목 있는 대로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이 이제 목토시를 끼는 이유는, 어, 약간 경사면 같은 경우지, 특별하게 몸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극히 드무릅니다. 그러니까, 어, 스파이더, 어, 보안경, 예, 설물리에서 가면 없는 데도 있겠지만, 어, 아마 있을 겁니다. 어, 아주 좋습니다.